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매운 도가니찜 그리고 계란초밥입니다. 삶아져 있는 도가니 사서 제가 불닭소스랑 청양마늘 고추장 뭐 이런 거 저런 거 넣고 볶았어요. 그리고 이건 어머님표 마늘장아찌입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호박 밥물쳐. 어, 매워요.
스트레스 확확 풀리는 맛.
완전 커요. 어우, 마늘 매워.
잘 먹었습니다. 어, 완전 화끈하게 매워요. 제가 좋아하는 이 도가니의 쫀득쫀득 흐물흐물 쫄깃쫄깃한 식감과 매운 양념의 조화가 너무 좋았고요. 그걸 또 중화시켜주는 계란초밥 너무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머님표 마늘장아찌도 정말 최고예요. 오늘 정말 화끈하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